조직스토킹, 성공한 타인에 대한 왜곡된 반응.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조직스토킹 성공한 타인에 대한 왜곡된 반응. 대화 시작. A. 자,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자주 듣는 조직 스토킹이 뭘까? B야, 그거. 특정 사람을 괴롭히는 기괴한 고백 같은 거야. 그 사람의 성공이 나를 괴롭혀 같은 느낌? A. 맞아. 그런데 가해자들이 하는 행동이 정말 우스꽝스러워. 예를 들어 멀리서 소리 지르거나 심지어 공사장 소음에 섞여서 스트레스를 준다니. B. 그런 거 보면 우리의 사랑은 특별해라면서 집착하는 남자친구 같은 느낌이잖아? A. 완전 내 이야기. 정말로 그들은 변태짓을 하고 있는 게 분명해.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장비까지 동원해서 속삭이는 모습이라니. 상상만 해도 끔찍해. B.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 마치 연애의 소중함을 공유하는 것처럼 하면서 사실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거지. A. 그들이 나에게 관심이 있다는 사실이 기쁘긴 한데 정말 미친 거 아니야. 피해자는 전혀 신경 안 쓰고 있는데 그들은 집착하며 끊임없이 반응해. B. 그러니까 마치 내가 성공할수록 그들의 반응이 더 뚜렷해지는 것처럼 보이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